애플리언 인게이지 오미 파이 포 쓰리 투원 아임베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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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퍼네 가이즈 유지 노스 오케이 파니터스론 있어요 페 페이크 넣어볼래요 페이크 넣어볼래요 육십 퍼 그럼 돌아와야 메드콘이서 킵하지 말고 지금 넣어봐요 베이크 한번에프리원 게이트 이스사이드 샬롯 5 4 3 2 1 오케이 풀백 메 프론지 계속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메 프론지 말씀해 주실 수있나10% 10% 10% 1 10% 1 10%아 이제 노스 노스 컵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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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립해 나이스 나이스 이쪽 오케이? 에브리언! 웨이트 웨이트, 웨이트. 스매시, 스매시, t s m 이 5, 4, 3, 2, 1, 나오나 n 아아 Ah, god. t 풀 i p 스풀 n g 스풀어 s 스 오케이. 풀 i n g loss, t r 풀 p p i n g loss. Tripping loss, t r i p p i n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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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i p p i n g loss, tripping loss. c 어 m e back, o 텝업 m r e engage, guys, careful. guys, Southwest deep, 에브리 r y o 에에브리에에브리딥사우우스 e o u 5, 4, 3, 2, 딥사우 p 사우 u t h 사 e e p s 우스 t h deep south, deep s o 이 d p s o 이 t d p s 스이 t d p south, deep south, d e p south, deep south, deep south, deep south, d p south, deep south, okay. deep no south, deep t h e e t o 투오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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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스프레드 어게인 스프레드 어게인 스프레이비테오 DPS 오푸시 사우스이스트 미스트게이트높이미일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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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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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라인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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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라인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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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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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오 미오 미스 미오 미오 미2 미오 미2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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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풀백 풀백 백컨 게이트 아니 나가라니까 씨발왜 거기서 홀딩하고 있어 딜러들 아 진짜 씨발 음. 겁쟁이 새끼들 어 나가라니까 씨발이 파티딜러 몇명 살았어요 뭐야 이거 이이 파티 딜러 몇명 살았냐고 야. 파티 투 파티 투는 두명 살았다고? 네, 네. 카티 2 d p s 노리기어 오케이? o 트콤페이크 s ok? 52dps, ok? 풀백 d p s ok? 52dps, ok? 스텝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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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s 스텝업 p 스텝업, s 스텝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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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업. 워킹 p s ok? 트 p s 에브리언 노스 5 4 3 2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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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풀백풀백풀백 풀백풀백풀백 가이즈 풀백 풀백풀백풀백 로커스 좀 깔아줘 봐요 캐스팅 너무 위험하다 빨리 런런런 런, 런. 나이스 스펜스 깔은 거예요? 네 가이즈 컴백컴백컴백컴백 가이즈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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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로 탱커 키즈 탱5 4 2 1 오케이 풀백 풀백 가이제 풀백 동고 노스 동고 노스 위 유즈 사우스 웨스트게이트 오케이 위 유즈 사우스 웨스트게이트 위 유즈 사우스 웨스트게이트 가이제 풀백 사우스 웨스트 사우스 웨스트 풀백 조심해요 비치 그거 이쪽케 가이드 도널이 도널리 테이드 도녀진 게이지 가이제 풀백 사우스웨스트 야야 홀드홀드홀드 너무 월드 망가지마요 오케이 탱커 스텝업 탱커 스텝업 DPS 스텝업 탱커 스텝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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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인컴인컴인컴인디펜스 레디 하면서 토크해 컴인컴인 스프레드 앤 브롤 스프레드 앤 브롤 가이제노스웨스트이 힌트 초가오3 2 1 오케이 브롤 이스트 프로럴 노스 이스트. 프로럴 노스 이스트 가 이제. 뭐 만들까? 뭐 만들지? 프로럴 노스 이스트. 프로럴 노스 이스트. 돈 홀드 미드 라인 가죠. 오케이. 돈 홀드 미드 라인. 에나미 인게이지 순간에죠. 자, 디펜스 쪽에 더이드인이지5이 웨이 이 웨이 웨이. 컴 인. 컴브리 노스 이스트 딥. 워5 4 3 2. 아 스텝업 존나 안되네 진짜 풀백 풀백 노스웨스트 게이트 씨발 진짜 임페르나 사이드 풀백풀백풀백풀백풀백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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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오케이 이퓨에브 서바이벌 스킬 커밍 사이드 이퓨에브 서바이벌 스킬 커밍 사이드 에브리언 이스트 딥 오케이? 풀부쉬 이스트 미들 바이 포 쓰리 투옴미옴미옴미옴미아딩 게이지 바로 뒤편 줍니? 스프레드 어게임스프레드어게임스프레드어게임불프하드 어게인, 슬프레드 어게인, 슬프드 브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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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스트까지깨졌어 노스웨스트 드까지깨졌드 어게인, 드 어게인, 드어들홀드 미들! 홀드 미들! 인드 미들! 인 슬프레드 어게인, 슬프드 어게인, 슬프레드 어게인, 슬 e 레드어게프레드어게프레드풀스프레드풀스프레드풀스프레드게프레드 e 게인 슬프레드 어프레드드 e 아씨발 진짜 방금 디진디 p 스도 로기예요 왜?